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다시 에스라의 나무 강단 성경의 어휘 연구를 계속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어휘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어휘를 연구하는 목적은 올바른 신학을 수립하기 위한 것입니다. 신학은 다 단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단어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으면 그 기초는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어휘가 갖고 있는 그 의미를 하나씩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오늘은 성경의 어휘 연구 예순 세 번째 시간으로 거룩함의 의미 함께 살펴봅니다. 거룩함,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요. 이 거룩함이 어떤 의미를 가졌는지는 성경을 우리가 연구하지 않고는 그냥 쉽게 알아맞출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거룩함에 대해서 우리가 다 개별적으로 연구할 수 있지만 지금으로부터 한 백 년 전에 독일의 한 학자가 이 거룩함에 대하여 남다른 연구를 했습니다. 오랫동안. 그리고 비단 성경 종교뿐만 아니고 여타의 종교에 있어서도 이 거룩함이 갖고 있는 의미, 그리고 성경 종교와의 그 공통점을 아주 깊이 연구하여 잘 이렇게 밝혀낸 책이 있어요. 그 저자와 그 책이 다음과 같습니다. 이분이 바로 그것을 연구한 학자, 학자인데 그 사람은 루돌프 오토라고 하는 분입니다. 루돌프 오토는 여기에 있는 대로 독일의 마르부르크라고 하는 대학교에서 신학을 강의한 분이고 천구백십칠 년부터 쭉 강의를 하면서 천구백십 년대에는 여러 나라들을 여행하면서 특별히 동양 종교에서 이 거룩함이 뭔가 하는 것을 깊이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성경 종교와 이렇게 공통점을 찾아가면서 낸 책이 뭐냐 하면은 Das Heilige라는 책, 책이에요. 이 사람이 독일 학자니까 독일어로 썼겠죠. Das Heilige, 거룩함 하고 그 부제가 뭐냐면은 여기 뭐 독일어를 제가 굳이 읽지 않겠습니다. 그것을 번역하면 거룩함, 부제는 신적인 것의 비이성적인 요소와 그 비이성적인 요소가 갖는 이성적인 것 사이에 대한 관계에 관한 연구. 좀 어려워요.
신적인 것에는 비이성적인 것이 있어요. 우리 합리적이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비이성적이라고 표현했어요. 그 비이성적인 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이성적인 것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그 관계를 비교 연구한 책이 바로 거룩함. 그러니까 신적인 존재와 인간적인 존재 사이에 넘나들 수 없는 그 특징의 그 큰 차이가 뭐냐면 거룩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이 언제 나왔는가 하면 천구백십오 년에 나왔어요. 그때 나온 책이 좀 보기에 흉측하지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Das Heilige, 거룩함, 루돌프 오토. 지금부터 뭐 백, 백 년하고도 한 팔 년 전에 이 나온 것이어서 아주 고색이 창연한 것인데요. 이 책이 나오자마자 몇 년 안에 영어로 번역이 됐습니다. 영어로 번역된 책이 이것이에요. 이렇게도 번역되고 조금 있다가 또 이렇게도 번역되고 똑같은 번역인데 새롭게 장정을 새롭게 해놨습니다. 저 책이 요, 요 책입니다. 보이죠? 예. 영어로는 The Idea of the Holy, 거룩함에 관한 사상, 거룩함이라고 하는 사상, 뭔지 이름이 그렇습니다. 독일어는 그냥 거룩함인데 이것은 거룩함의 사상, The Idea 앞에를 붙였습니다. 제가 낸 책인데 이것이 에, 굉장히 일찍 그 출판, 독일어로 출판되고 나서 한 사 년 만에 나온 책이고, 그 후에 다시 판을 거듭하면서 지금은 The I, 제목은 다 같아요. 이렇게 에, 장정을 좀 다르게 해냈고, 이것이 한 칠십 년 후에 독일어판이 나온 지 한 칠십 년 후에 나온 한국말 번역판이 이겁니다. 성스러움의 의미, 어, 영어 제목을 좀 가미했죠. The Idea, idea의 의미 뭐 이렇게 해가지고 Idea, 성스러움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예, 가톨릭 출판사에 있는 분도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예, 이거 길희성이라는 사람이 번역했는데요. 똑같은 거예요. 예, 판을 거듭하면서 예, 다, 다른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이 책이 다루는 바가 바로 거룩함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거룩함이 무엇이며 인류의 공통적인 이 개념으로서의 성스러움이 뭔가를 깊이 연구한 분이 예, 루돌프 오토인데, 그분의 이, 이 책에 담겨 있는 내용을 오늘 제가 짧은 시간에 좀 간추려서 말씀드리고 에, 추가해서 우리 함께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거룩함의 의미가 뭐냐? 거룩함이란 뭐냐면 구분, 구별, 또 따로 떼어 놓음, 여러 개 무리 중에 따로 딱 떼어놓는 거예요. 이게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의 원래 의미가 구별해 놓는 거예요. 영어로 하면 setting apart, 따로 내놓는 거. 그게 구별된 것이고 거룩한 것입니다. 이 거룩하게 한다, make holy라는 뜻은 separate, 분리시키다, sanctify, 거룩하게 하다, consecrate, 뭐 위임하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따로 떼어놓다. 이런 의미를 가진 것이 거룩하게 하는, 거룩하게 한다는 동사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기본적인 의미에 기초해서 아까 한 루돌프 오토가 이 책에서, 이건 영, 영역판입니다만 이 책에서 말한 성스러움의 의미를 제가 아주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기 거룩함의 의미, 루돌프 오토의 명저 Das Heilige, 성스러움의 의미에서 이 거룩함이 뭐냐? 그것은 첫째, 신성함, 신령함이다. 에, 독일말로 das Luminose라고 그래요. 영어는 the luminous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 luminous라는 말은 신령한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동양 종교에서 신령한 것 할 때 luminous 그래요. 거룩함이 뭐냐? 신령한 거예요. 인간의 세계를 초월하는 신령한 거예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큰 특징은 뭐냐면 피조물 감정이에요. Kreaturgefühl. 영어로 하면 creaturely feeling. 피조물이 가지는 감정. 누구에 대하여? 창조자 앞에서 피조물이 가지는 느낌. 아, 거룩하다. 아, 이상하다. 특별하다. 그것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징이 뭐냐면 좀 어려운 말인데 이게 라틴 말이에요. Mysterium tremendum. 아주 장엄한 신비스러움 또는 신비스러운 장엄함, 경외스러운 오묘, 뭐 이런 의미를 가진다. 거룩함이 뭐냐? 신비해요. 우리 인간이 감히 생각할 수 없는 신령한 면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엄한 신비스러움, Mysterium tremendum, tremendous mystery를 좀 더 부연해서 설명하면 여기에 포함되는 것이 다음과 같다고 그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주 장엄한 요소예요. 이 거룩하면은 장엄합니다. 와, 우리가 위협되는 장엄한 요소가 있어요. 또 das Moment des Tremendum. 이 장엄한 것을 인간이 딱 대하면 무슨 무슨 감정이 느끼냐? 공포스러움, 두려움이 느낍니다. 예? Awfulness예요. 예, 거룩한 걸 보면 좀 이렇게 공포스러워져요. 그렇다고 하는 것이 예, 인류 공통의 거룩함에 대한 감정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위압, 압도, 위험, 압, 거룩함을 딱 보고 어, 내가 좀 이렇게 낮춰지는 위압, 위압을 느낍니다. Übermächtig이라는 말은 overpoweringness예요.
압도됩니다. 우리가 대단히 지체 높은 사람 앞에 가면 우리가 이렇게 수그러지는 거 마찬가지로 거룩하신 분 앞에 가면 내가 압도돼요. 압도, 압도, 위압됩니다. 아, 거룩하신 하나님 나타나셨네. 뭐 이웃집 할아버지 보듯이 그런 감정이 아니에요. 압도되는 것입니다. 셋째는 활력과 긴박감이 생겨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딱 서면 활, 어, 아, 긴박감이 생겨요. 아, 내가 주먹이라도 불끈 쥐고, 아, 아, 희한하다. 뭐 이런 느낌을 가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Das Energische, 에너지, urgency, 긴박감이 생겨요. 마치 어, 모세가 떨기나무 불꽃을 봤을 때 어, 불꽃이 타네 하고 지나가지 않았어요. 그 타는 걸 딱 보고는 어? 저게 뭐지 하고 긴박감이 생겨가지고 가까이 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모세야, 모세야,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다. 거룩한 것은 그런 긴박감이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렇고, 자, 네 번째는 뭐냐면 전적 타자, 신비스러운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요. 아까는 아주 장엄한 요소고 이번엔 신비스러운 요소가 있는데요. 미스터리. 이거는 전적 타자의 느낌을 가집니다. 전혀 다른 분이에요. 하나님을 딱 보면 아, 너무 다르다. 인간과는 전혀 다르다. 나하고는 정말 다른 분이구나. 우리가 뭐 인종이 다르고 또 색깔이 달라도 사람 앞에 서면 사람, 아, 사람이 눈, 코, 귀, 입이 다 있구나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앞에 서면 아, 너무 다르다. 그래가지고 에, 영어로 하면은 the wholly other라고 그러고 전적인 타자라 이거. 독일로 하면 der ganz, 전적으로 andere, ander가 other하고 같은 말이에요. 아, 전혀 다른 분이다 하는 느낌을 가져요. 야, 이상 정말 다르다. 어, 그것이 바로 신비스러운 한 요소예요. 또 신비스러운 요소에 또 다른 매력, 인력을 느낍니다. Fascination, attraction. 딱 거룩한 걸 딱 보면은 어, 거룩하네 하고 지나가지 않고 어, 옆에 가까이 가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왜? 끌려가요. 거룩함을 보면은 끌려 들어갑니다. 매력을 느낍니다. 그 다음에 신비스러움의 세 번째, 전체로서는 여섯 번째는 신령한 가치로서의 성스러움을, 신령한 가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인간을 초월하는 신령한 어떤 가치가 있다. 가치, worth, worth, worth. 독일 말로는 Wert. 신령한 가치가, 야, 이거는, 야, 엄숙하다, 대단하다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지게 한다고 이야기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진 것이 뭐에다? 거룩함이다 라고 루돌프 오토가 정리했어요. 이 책에다 정리한 것입니다. 참 잘 정리했어요. 제가 이 책을 한 삼십 년 전에 처음 보았을 때에 아, 참 훌륭한 연구이다 이런 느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이 한 연구를 하지 않아도 그 결과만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상에서 본 루돌프 오토의 거룩함에 대한 그 연구를 다 종합하면, 위에서 열거한 모든 요소들을 종합하여 한마디로 요약하면 거룩함이란 뭐냐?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창조자인 하나님 앞에서 느끼는 감정, 곧 피조물 감정이라고 요약할 수 있어요. 피조물 감정. 나는 피조물이잖아요. 창조자 앞에 서면 하, 두렵기도 하고 위압, 압도되기도 하고 매력도 느끼고 긴장감이 생기고 막 거룩한 신령한 어떤 가치를 느끼고 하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피조물 감정, 느낌이 바로 거룩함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룩함은 원래 창조자만이 가지신 고유한 특질이며 피조물인 우리 인간은 그것을 창조주로부터 나누어 받을 때에만 가질 수 있는 특질이에요. 퀄리티예요. 인간은 아무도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거룩하게 여겨주고 거룩함을 나눠줄 때만 거룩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도 이야기한 바와 같이 모세 이야기, 이게, 이게 모세 이야기입니다. 모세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 모세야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 발에서 신을 벗었습니다. 이게 떨기나무 불꽃이 활활 타고 있습니다. 가까이 오지 마라. 왜? 네 발에 있는 신이 너무 더럽다 그거예요. 거룩한 땅이니까 신을 벗어라. 신을 벗어야 그래도 좀 정결하겠다. 이 접근할 수 없는 거룩함 그 사이에 모세가 서서 신발 벗고 지금 무릎 꿇고 이 거룩한 불꽃 광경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네 발에서 어떻게 해요? 가까이 하지 말고 네 발에서 뭐 하라? 거룩하니까 가까이 오지 말라 그랬어요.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왜? 인간은 속되고 거짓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함부로 나갈 수 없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먼저 자신을 살피고 더러움과 죄악을 씻어야 갈 수 있어요. 이리 가까이 오지 말라, 함부로 오지 말라 그거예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은 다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 즉 하나님의 면전은 거룩한 곳입니다. 그래서 그곳은 존전, 아주 위엄 높으신 사람 앞에 설 때 우리는 존전에 섰다, 존귀한 그 면전에 섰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곳이 바로 성소인 것입니다. 그 성소, 거룩하신 분 앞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그러는가 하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 발에 신을 벗으라. 신, 신이 뭐길래? 여기서 신은 여러 가지 더러운 것의 상징입니다. 신. 신의 종류와 의미와 목적을 잠시 살펴봅니다. 이 신을 벗으라 할 때 신은 뭐냐면 세속에 묻은 때, 때 묻은 우리의 심성을 좀 깨끗하게 해라.
때, 영적으로나 뭐 물리적인 때. 둘째는 욕망의 진해, 진해도 이게 티끌 때를 말합니다. 진해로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 좀 깨끗하게 좀 해라. 하나님 거룩한 존전에 나가려면. 셋째, 교만의 티끌로 가려진 우리의 안목을 좀 버려라. 버리고 겸손한 눈으로 앞으로 나오라. 넷째, 이기주의와 세속주의의 먼지로 덮인 우리의 눈을 탁 걷어치우고 신발로 상징된 이 모든 티끌, 먼지, 진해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깨끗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결하고 청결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독을 해야 하고 씻음, 세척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그렇죠? 우리가 교회 갈 때 뭐 옷만 깨끗하게 입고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잖아요. 옷과 함께 옷도 깨끗하게 입어야죠. 특별히 우리 마음을 깨끗게 하는 것은 큰 필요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을 벗고 가야 합니다. 신을 벗되 우리는 그냥 신 벗으라 그러면은 아, 신발 벗으면 되겠다 생각하지만은 우리말에는 단수와 복수의 그 개념이 분명치가 않아요. 그렇죠? 그러나 영어를 보면 뭐 히브리 말 마찬가지죠. Take off, 벗으라. Your sandals, S가 붙었습니다. From your feet, foot가 아니고 feet, 두 발. 양쪽 발의 신들을 모두 벗으라. 한쪽 발만 벗으면 안 돼요. 다 완전히 벗어야 합니다. 한쪽 발 신발 신고 한쪽 발 벗고 이렇게 남 보기에도 우습습니다. 그렇죠? 제가 여기 독일의 술주정뱅이와 그의 이웃들이라는 그 이야기를 제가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에, 독일 문학을 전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독일어 교과서에 보면 다음과 같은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도시에, 작은 도시에 연립주택이 있었는데 이 층으로 된 목조 건물이었어요. 지금부터 한 백, 한 이십 년 전에. 그 목조 건물에 일 층에도 사람이 살고 계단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 층에도 사람이 쭉 사는 여러 세대가 같이 살고 있는데 그 가운데 이제 통로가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어요. 이 층에 사는 한 사람이 건축 공사장에서 공사를 하는 말하자면 막노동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녁마다 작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올 때는 자기 동료 그 뭐 노가다라 할까요? 그 건축 공사에 참여한 사람들과 함께 아이고 오늘 우리 수고했다, 한잔 하자 해가지고 술집에 가서 한 잔씩 하고 집으로 왔어요. 보통 술이 그러잖아요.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먹고 그 다음에 술이 사람을 먹는다고. 마시고 한 잔 두 잔 자꾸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아이고 그만 곤드레 만들어 돼가지고 뭐 몰라 양 취해가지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늦게 밤 열한 시쯤 돼가지고.
그런데 이 사람은 술 마시는 습관과 함께 또 나쁜 아주 고약한 습관이 있었는데, 술이 취하면 그냥 조용히 올라오지 않고 그 두터운 그 흙 묻은 그 구두발로 이렇게 꽁 꽁 치면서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올라왔어요. 어, 옹알이를 하면서 막 올라. 이제 목조 건물에 계단도 나무니까 뭐 이렇게 큰 밟아가면서 두드려 가면서 지팡이가 두드려 가면서 막 올라가면 밤 열한 시쯤 돼가지고 다 잠자리에 들러서 이제 잘라 그러면 이 사람이 와가지고 콩콩거리고 올라가면서 막 두드려 가면서 올라가서 다 잠을 깨웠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 앞에 들어가서는 그 두껍고 무거운 신발을 딱 벗어가지고는 그 옆에 있는 나무로 된 벽에다 쾅 집어 던졌어요. 쾅 소리 납니다. 또 엉엉 해가지고 한쪽 발 또 벗어가지고 이쪽으로 꽝 합니다. 이 두 번 꽝꽝 소리가 나기 전에는 이곳에 있는 사람들이 마음 놓고 잠을 청할 수가 없었어요. 왜? 저 소리 두 번 나야 우리 마음 놓고 잘 수 있어요. 이러한 습관을 참아주고 참아주고 하던 그 사람들이 한 번은 각 집에 세대주가 함께 모여서 소위 반상회 같은 걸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목조 건물 연립주택에 같이 살고 있는 아무개 이 양반이 밤마다 열한 시가 넘어가지고 와가지고 꽝꽝거리고 올라와서 우리를 잠을 깨우고, 종래는 그 무거운 신발을 벽에다 집어 던져서 우리를 다 깨워놓고 이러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우리가 좀 대책을 세우자고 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아이 그 사람 쫓아내야 합니다. 그 자기 집에 사는 걸 쫓아내랬습니까? 그래 뭐 갑론을박하다가 이제 대표가 그 다음날 아침에 그 사람에게 종이로 써서 경고하기로 했어요. 뭐 당신 말이요, 밤마다 이렇게 술주정하면서 오는 통에 또 신발을 던지는 통에 우리가 잠자다가 다 깨고 그때까지 잠을 이루지 못한다고. 내일부터 또다시 그렇게 하면 우리 당신 쫓아낼 거라고 <laughs> 경고를 써가지고 갖다 전달했어요. 아침에 그 경고장을 딱 보고 이 사람이 정신을 바짝 차려, 아하, 하기야 내가 참 잘못하지. 오늘은 절대로 술을 마시지 않고 와야지. 절대로 쿵쿵거리지 않아야지. 절대로 다른 사람 잠을 깨우지 않아야지 하면서 하루 종일 우울하게 일을 했어요. 그리고 저녁에 일 다 마친 다음에 오늘은 술 마시면 안 된다. 그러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다른 친구가 야, 또 한잔 해야지. 차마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쫓겨나게 생겼다고. 그래 막 끌려, 끌려가지고 가서 또 앉아가지고 술을 마십니다. 아, 내가 한 잔만 하고 집에 가야지. 한 잔 하고 또 옆에 사람 그거 하니까 아, 요것만 하고. 그러다가 또 술에 여기까지 취, 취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 경고장 받은 건지 뭔지 다 잊어버리고 쎄 마시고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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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와가지고는 그 돌, 나무 계단을 올라가면서 막 노래도 하고 마지막에 이제 올라가 자기 집 앞에서 그 무거운 신발을 벗어가지고 한 꽉 던졌어요. 그랬더니 오늘 저녁에는 이런 일이 없으리기를 기대하던 이웃 사람들이 아이고 전혀 서럽지 않아. 노래를 하는 것에 더하여 신발까지 던지니 이제 저, 저, 저 그냥 둬서 안 되겠다고 꽝 하는 소리와 함께 자기가 놀라가지고 아이고 내가 오늘 아침에 내 경고장 받았는데 이거 던지면 안 되는데 내가 던졌구나. 아주 막 얼굴에 식은땀이 날 정도로 놀래가지고 나머지 한쪽 신발은 아주 아주 소리 안 나게 살며시 벗어가지고 딱 놓고 들어가 잤어요. 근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쪽으로 꽝 던진 그 소리가 난 다음에 또 저쪽으로 꽝 하는 소리가 나야 안심하고 잠을 잘 수 있는데 밤 열두 시가 넘어도 둘째 번 꽝 소리가 나지 않아요. 한 시, 두 시까지 잠을 설친 사람이 많습니다. 동료들을 잠 못 이루게 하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공동생활을 하면 완전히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백성의 도리입니다. 반은 저, 저 세상에 다리 걸쳐놓고 반만 이쪽 교회 안에 떨어놓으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요 참 불편하고 목회자가 참 괴롭습니다. 우리 세속에 빠져있는 두 신발 다 벗어버리고 참 맨발로 하나님 앞에 딱 들어와서 우리 이웃을 잠잘 자게 하고 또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신발을 양쪽 다 벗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땅으로 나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집에 있는 거룩함에 대한 책을 쭉 봤어요. 예? The Quest for Holiness. 거룩함에 대한 뭐 질문. 또 Holiness, 거룩함. Holiness in Israel, 이스라엘의 거룩함. 뭐 Fire of His Holiness, 그의 거룩함의 불꽃. 또 뭐 Beauty of Holiness, 거룩함의 아름다움. The Sacred and Profane, 거룩함과 속된. 이런 책이 많아요. Sanctification, 거룩하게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 초기에 사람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Holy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의 거룩함. 그 다음에 Call, Devote and Holy Life, 거룩한 삶에 대한 부르심. 그 다음에 Separation, Separation은 뭐예요? 구분. 이게 거룩함이잖아요. Holiness of God, 하나님의 거룩함. The Knowledge of the Holy. 뭐 참 많습니다. 그다음 우리말로 된 거다. 거룩하면 이 책이 앤드루 머레이 번역한 거예요. 참 좋은 책이에요. 또 성과 속, 종교의 본질이 성과 속인데 이 책도 번역되어 나온 책입니다. 참 좋은 책입니다. 그 다음에 The Forgotten Blessing, 망각된 축복, 그게 뭐냐면 거룩함이에요. Sanctification. 그래 마지막으로 The Idea of the Holy, 루돌프 오토 책. 제가 이 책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이것을 연구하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지도자들이 뭐 수백 명 있으면 그 중에 몇 명은 이 문제에 대하여, 거룩함의 문제에 대하여 좀 끈질기게 연구하는 사람이 이어지기를 바라는 개인적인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요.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한 사람이 책을 썼는데 그 책의 이름은 God the Almighty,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파워, 권능, Wisdom, 지혜, 그리고 Holiness, 거룩함과 사랑. 이 책을 쓴 사람은 도널드 블로시라는 사람이 썼어요. 이 책이 하나님의 거룩함은 이러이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이러이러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은 이러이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이러하고, 하나님의 진노, 노함은 뭐 잠시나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 이 참 아름다운 문구를 썼는데, 책에서 썼는데요. 이 책을 번역하면, 서툴지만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도덕적 죄악을 감내할 수 없는 그분의 엄위한 성결, 하나님이 너무 엄위하고 성결하시기 때문에 뭘 감당할 수 없어요? 도덕적 죄악을 감당할 수 없는, 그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이고, 그러나 그에 못지않는 하나님의 사랑은 그 죄, 죄악을 지은 죄인을 향하여 펼치는 다정한 포옹이에요. 내, 그, 내 거룩함 때문에 죄악을 도무지 감당할 수 없지만은 그걸 저지른 너는 내가 또 사랑으로 어떻게 그걸 쌓는다 그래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그분이 부정하고 모독적인 것으로부터 분리된, 같이 공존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이 부정한 자들을 돕기 위하여 그들과 하나가 된 identify. 그 부정 같은 걸 도무지 뭐 만질 수도 가까이 할 없죠. 분리된 멀리 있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지만 그 사랑 때문에 그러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자기와 하나로 동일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는 일시적인 반면에, 왜 진노가 생겼느냐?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그 안타까움을 아주 잘 묘사한 부분이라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강조해드리는 이 거룩함, 거룩함은 성경 종교의 핵심입니다. 성경 종교의 핵심이에요. 엘로힘 카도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에요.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엘로힘 카도시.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거룩하신 하나님 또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성경 종교의 중심되는 개념이에요.
중심되는 개념입니다. 이 거룩함은 성경 종교의 핵심이에요. 이것을 다음 예순네 번째 강의 시간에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순네 번째, 다음 바로 강, 다음 강의예요. 오늘은 이렇게도 중요한 성경 종교의 핵심인 이 거룩함의 의미가 뭔지 우리가 루돌프 오토의 그 책을 통해서 이 책에 있는 것을 소개함으로써 제가 어, 그 대신하였습니다. 정말 어, 피조물이 창조주 앞에서 느끼는 그 종합적인 느낌, 피조물 감정, 그것이 거룩함에 대한 인식인 것입니다. 오늘 그와 같은 것을 염두에 두시고 다음 에, 우리 성경 종교의 핵심이 이 거룩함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하며 왜 필요한지를 함께 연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카도시라고 하는 거룩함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모쪼록 성경 읽을 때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고 받아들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어야 하는지 그 목적이 다 이 거룩함과 관련되어 있어요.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가운데 누군가는 이것을 계속 연구해서 우리에게 깨우쳐줘야 할 그런 의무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이 거룩함의 의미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 성경 종교의 핵심 거룩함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